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폭정에 관련된 졸작시 한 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요, 불체권 특권 포기 약속 대국민 사기극이 되었네, 이런 내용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불체포 특권 포기를 거부했네. 박광온 원내대표가 간곡히 부탁했네. 혁신위원회가 제안한 제일 호 쇄신안 추인해달라고 바랬건만 의원총회에서 무산되었네. 민주당은 지난 대선 때 불체포 특권 포기 공약했네. 이재명 대표 특권 폐지 찬성했네. 그래놓고 체포동의안 부결시켰네. 부결 당론 정하지 않았다고 모한 말장난만 하더니 부결로 몰아붙였네. 방탄국회 비난 일자 이재명 대표 불체포 권리 포기하겠다고 선언했네. 실제로는 특권 뒤에 숨어 있었네. 빈말만 늘어놓았네. 허언으로 실망시켰네. 뱀이 용되어 큰 소리만 치더니 실언으로 끝났네. 불체포 특권 포기 약속은 대국민 사기극이었네. 돈봉투 진상조사는 강감무소식이네. 민주당은 혁신할 자격이 없네. 쇄신할 의지도 없네. 개혁할 자격이 없네. 유신할 의지도 없네. 변혁할 자격이 없네. 분골할 의지도 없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